안녕하세요. 한국의 한류문화 맛집 먹자골목 우리들TV의 김수범입니다. 오늘은 여기 센토와소녀작가회의 전시회 및 푸른뱀 기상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기 이 인사동 골목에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인사동 골목 한옥집에서 인사동 골목의 한옥집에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 마음의 풍경, 내 마음의 풍경이다. 내 마음의 풍경. 전통차 향이 그윽한 곳입니다. 이번에 저희 작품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풍경 갤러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예,
언제나 마음을 하늘로 열고 사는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오늘 거친 삶의 벌판에서 청순한 마음으로 사는 사슴 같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
예,
모든 삶의 굴레 속에서도 비굴하지 않고 언제나 화해와 평화스러운 얼굴로 살아가는 그런 세상의 사람을 만나고 싶다.
예, 예. 수사님의 그 시낭송이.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오늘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서 마음이 아름다운 사람의 마음에 들어가서 나도 그런 아름다운 마음으로 살고 싶다. 아침 햇살에 투명한 이슬로 반짝이는 사람, 바라다 보면 바라다 볼수록 온화한 미소로 마음이 편한 사람을 만나고 싶다. 결코 화려하지도 않고 투박하지도 않으면서 소박한 삶의 모습으로 언제나 제 삶의 갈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그런 사람의 아름다운 마음 하나 곱게 곱게 간직하고 싶다. 감사합니다.
정말로 우리 인문학 예술가들이 이렇게 모여서 오늘을 맞이한 것이 얼마나 가슴 뿌듯한 일인지 모릅니다. 박정규 회장님의 친구분들 몇 분 함께해서 시작한 모임이 오늘 이렇게 많은 우리 예술가들이, 화가들이, 또 문학이나 신앙성가들이 함께 했다는 것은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서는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은 어쩌면 고통스러운 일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항상 사랑이 있고 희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밤하늘의 별 같은 사람도 만날 수 있고 항상 마음이 따뜻한 사람과 함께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는지, 그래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고 성장하도록 도와주는 한 해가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센토와소녀작가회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잠깐.
감사합니다.
이 작품이 <laughs>
네, 죄송합니다. 복 많이 받으셔요. 그리고 아름다운 그 시로 우리 널리 널리 많이 이렇게 씨앗처럼 퍼뜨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잠깐만 죄송합니다. 예, 이것은 제 작품입니다.
다음에는요, 우리 그 임원님들의 중창이 있겠습니다. 박경순 작가님을 비롯해서 모두 나와주세요. 바위섬을 불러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요즘 그 대통령 탄핵으로 인해가지고 그 양쪽의 집회가 있습니다.
또 김중렬 선생님도 나오셔요. 노래 잘하시니까요. 네, 김중렬 선생님 나오세요. 네, 나오세요. 노래 부르시고 싶은 분들 나오셔요. 네, 황종대 선생님도 나오시고요.
그림도 있고 또 하고 이거 하나 어디서 구하죠? 이거? 네. 그러니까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김 선생님, 의원님 가라앉잖아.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아주 그냥 오늘 이게 그 즉흥적인 우리 그 합창팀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연습도 하나도 안 하고 갑자기 이렇게 노래를 했는데 너무 잘하세요, 정말. 아유, 우리 여기 저 김수건 한의사 선생님 오셨네요.
아, 네, 네.
네, 병원 이제 진료 마치시고 오셨습니다, 여러분.
예, 예, 늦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이득표 선생님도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는요, 오늘 우리가 푸른뱀의 기상전을 하기 때문에 1부, 2부로 나눠서 하는데 작가님들 성함을 좀 제가 불러보겠습니다. 1부에 우리 고흥남 교수님, 또 길선수 캘리그라피 작가님, 김경자 한국화가님, 김보선 화가님, 김수범 사진작가님, 김은주 캘리그라피 작가님, 김정숙, 김태엽 시인님, 박경수 서양화가, 박성남 화백님, 박혜련 서양화가, 박호남 연주자님, 또 서영희 서양화가님, 서영기 미나님, 이진희 서양화가님, 정현수 서양화가님이 1부에 또 전시를 하시고, 2부에는 이제 박정혜, 송강, 또 심재영 수사님, 안정희, 박정희 작가님, 안호경 서양화가님, 오수경 시인님, 또 오채환 작가님, 윤승현 캘리그라피, 이다강 선생님, 이채원, 또 전학주 작가님, 전혜주, 조란영 미나 작가님, 최영인 작가님, 한정원 캘리그라피 작가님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그 새로 여기 오신 100번째 정현수 서양화가님이 오늘 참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캡션도 다 달아주시고 짐도 옮겨주시고 또 작품도 걸어주시고. 자, 우리 정현수 작가님 잠깐 일어나 보셔요. 네, 네. 네, 이분이 정현수 작가님이신데 저희 작가회 100번째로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저희는 100명 이상을 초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정말 센터 패밀리처럼 우리 모여서 끝까지 한번 우리가 길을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순서로는요, 우리 엄경숙 시낭송가님의 축시를 들어보겠습니다. 꽃돌 시낭송협회 네, 원장님이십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세배하러 오라고.
네, 노란 돈 아니면 <laughs> 세배를 안 해요. 네.
엄청 좋은 거예요.
<laughs>
예?
셀카봉이 엄청 좋은 거라고.
네, 오늘 작가회와 또 이렇게 신년을 맞아서 이렇게
아, 예. 짐벌이라고.
비싼 거네요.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한 20만 원 좀,
저는 자주 나오지 못해서 너무 죄송한데요.
기능이 여러 가지인가 봐요.
오늘은 또 새해이기 때문에 여러분 얼굴 뵙고 그래서 이제 한번 인사드리러 나왔고요.
예,
제가 하는 일은
이거는 완전히
이렇게 막 해도
우리말 우리 글을
인플루언서용이에요.
예, 잠깐 들고 계셔.
시낭송으로서 전 세계에 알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거 용인데, 그죠?
예,
여기 이제 머사님부터 해서 우리 황종택 여기
인플루엔서 거 용이야.
유튜브용.
고모님 전부 다 이제
유튜브용이야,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하고, 막 해도 막 흔들리고, 상시, 예.
시낭송으로서 전 세계에 우리 글을 알리고 있고요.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마정기 시인의 오하이 강이라는 시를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막 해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는 인간과 인간이 만나는 거 정말 어렵거든요. 이거를 마정기 시인은 의대를 나왔지만 이렇게 아주 이솝 이야기처럼 우아의 강 그러면 이솝 이야기에서 뭐가 한 대목이 나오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정말 그 삶을 사는데 어렵고 힘든 거를 강물에 비교해서 한 시 낭송을 해드리겠습니다.